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라 도로에 차 소리가 많이 들려요. 평일날은 이렇게 조용하거든요. 자, 요거 연도 엄청 잘 먹었죠? 예, 트임이 간 것도 정말 예술적이에요. 자, 이렇게 홍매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갈색 주형토로 이렇게 연을 먹여서 이런 색감이 나온다는 거는 진짜 최고의 작품이에요. 그거는 도자기를 해본 사람만이 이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은 절대 결코 경험해 보지 않으면은 이런 감성적인, 네, 정말 이렇게 색감이 잘 나오면은 놀라움의 마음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